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7월 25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시간은 6시 40분 정도 되었습니다. 아, 요거 귀엽죠? 요거 다이소에서 제가 하나 소품 사왔어요. 자전거 타고 있는 꼬맹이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하나 데려왔어요. 자, 그 뒤에 다네이 여왕 너무 예쁘죠? 잘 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앞에 여기 선반에 아이들하고 요렇게 요쪽에 아이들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돌아가서 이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반대로 갔습니다. 자전거 타고 있는 꼬맹이들하고 다네 여왕 이렇게 두 아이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얘는 원종 엘리자베스예요. 예쁘게 예쁜 화분에서 잘 물들고 예쁘게 성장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원종 엘리자베스고, 얘는 매직잼 골드인데 한쪽에 여기 지금 주저앉았죠. 거기는 제가 어제 보니까 약간 물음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잘라가지고 그 안에 일단은 그 목대 자른 부분 그 위에 아가 엄마 저 뭐죠? 그쪽에 그거를 그 안에다 폭 넣어줘 버렸어요. 가을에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매직잼 골드. 그리고 얘는 동훈이에요. 코노아이. 코노아이 얘 지금 탈피 열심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거기 바로 옆에는 나나 후쿠미니 육두아가, 나나 후쿠미니 육두아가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좀 볼까요? 여기 위에 자, 이렇게 보시면 얘는 마스니죠. 저 앞에 테이블에 있다가 뒤쪽으로 피신 온 아이예요. 너무 햇빛이 강한 것 같아서 제가 마스는 여기에다 이렇게 놔줬고요. 그리고 얘는 아이시그린, 그 뒤에는 아모에나, 아모에나도 이렇게 잘 있고, 그 옆에는 축전이에요. 축전도 탈피가 어느 정도 다 끝난 상태에서 물을 조금 줬더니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칸으로 내려가 볼까요? 여기는 이렇게 조아이 그리고 애연금. 애연금 너무 예쁘죠? 좀 당겨 볼게요. 자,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애연금 넣어놨어요. 제가 이거 분갈이 하고서 쇼츠 영상으로 올렸었거든요. 근데 요 애연금 너무 예쁩니다.
요 자리에 애연금이 여기에 이제 좀 큰 화분에 있었는데 세 가닥이 꽃대를 잘라주고 잘라주고 했는데도 안 되겠어서 그 아이 이제 잎장들은 다 떨어진 상태라 꽃대를 그냥 잘라버렸어요. 잘라버리고 이렇게 무화심기를 해가지고 심어준 애연금입니다. 너무 예쁘고요. 그 옆에도 코노 아이 잘 자라고 있고, 그리고 얘는 일본 백봉 이삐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 새 아이들 요렇게 백봉하고 임브리카타하고 그리고 레몬로즈금, 이렇게 아이들 3개 쌍둥이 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놔줬어요. 예쁘고요. 그리고 얘는 리토비 아이들 나무 상자에 있다가 무름이 오고 막 해가지고 다 뽑아버리고 요 아이들만 남은 거예요. 이렇게 리토비 아이들까지. 아, 임브리카타 요 아이 물듬이 되게 예쁘네요. 이렇게 보니까 확대해서 약간씩 이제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예쁘죠? 그리고 일어나 볼게요. 제 여기 테이블에 얘는 펄보메르크 금이에요. 펄보메르크 금 1두짜리 외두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다이아몬드, 어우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맞아요. 이름이 틀린 줄 알고 다시 보려고 그러다가 엎을 뻔했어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요것도 분갈이 다시 제가 해준 아이예요. 예쁘게 잘 크고 있고요. 파스타치오도 여기 롱분에 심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잘 성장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하기도 이렇게 롱분에다가 심어가지고 롱분도 좀 커요 얘는. 근데 이제 밑에 아가들 때문에 제가 조금 큰 화분으로 집에 있는 걸로 이용해야 되니까 거기다 그렇게 심어줬고요. 얘는 버클리금 동해에서 사온 아이들이죠. 사온 아이죠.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잎장이 조금 얇아가지고 물 주는 게 조금 처음에는 조금 조절하는 게 조금 힘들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이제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원종 복랑금이죠. 원종 방울복랑금 이렇게 새 아이들 잘 크고 있고요. 이 아이들은 이상 없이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수박 복랑금 얘도 잘 있어요. 얘도 잘 있고, 이거 좀 보세요. 방울복랑이 이 잎장이 다 떨어졌던 아이잖아요. 얘 이렇게 새꿀을 내어주고 있어요. 보이실란가 모르겠어요, 위에. <laughs> 그리고 여기 뒤에도 이렇게, 잠시만요. 카메라 조정을 좀 해볼게요.
당겨서 이렇게 저기도 보면 이제 자구가 나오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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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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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구 나오고 있죠. 기특해 기특해. 죽을 줄 알았더니 그래도 살아나주고 있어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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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방울복량금 5개 중에서 3개가 이렇게 잎장이 막 떨궈지고 얘네 둘이는 멀쩡하거든요. 너무 예쁘죠. 방울복량금. 얘하고 얘는 너무 멀쩡하게 잘 있어요. 기특한 아이들. 그리고 이제 위에 선반 아가들은 잎구도 있고 몸 상태가 조금 안 좋은 아이들도 있고 그래요. 이렇게. 여기 얘가 이름이 뭐였더라? 모모카금, 모모카금. 얘가 모모카금이에요. 모모카금 얘도 겨울에 냉해 입었다가 이렇게 살아난 아이예요. 모모카금도 잘 있고 여기 아가들은 이렇게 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벤바디스. 벤바디스 너무 예뻐요. 보면 볼수록 예쁜 벤바디스. 벤바디스가 제가 3개, 4개, 5개, 6개네요. 화분 하나. 저쪽에 밖에 있는 아이까지. 벤바디스 예뻐요. 얘도 벤바디스. 여기도 벤바디스. 주말에 얘네들 하엽 정리 좀 제가 깔끔하게 해줬어요. 그리고 얘는 플레르 블랑크고요. 플레르 블랑크. 플레르 블랑크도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하엽이 약간씩 무른 잎장들이 생겨요. 크다 보면 여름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 아이들은 떼줘야지. 이렇게 된 아이들이고요. 잘 크고 있고, 얘는 멕시칸 스노우볼. 멕시칸 스노우볼도 하엽 정리해주고 나서 깔끔해진 모습이에요. 그리고 벤바디스 여기도 있고, 얘는 골든글로우. 골든글로우가 끝에서 물이 좀 들고 있죠? <laughs> 예쁩니다. 그리고 까라솔. 까라솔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 얘 레티지아는 지금 공기뿌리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제가 또 제거를 해줬는데 얘 자체가 좀 그런 습성이 있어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블루엘프는 완전 초록이가 되었고, 마커스도 잘 크고 있고요. 여기 미니벨도 잘 있고, 얘는 저기 뭐지? 오팔문이라는 프릴 종류 아이예요. 얘도 잘 있고, 시트리나, 얘가 루비도나 할까요? 아마린스일까요?
아마릴스 같기도 하고 루비도나 같기도 하고 아우 모르겠어요. 얘는 이름이 처음에 올 때 없이 온 빨간 포트 아이라 얘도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된 거 보면 오래됐다고 생각하시죠? 보이시죠? 그리고 얘는 마리나. 마리나도 되게 예쁜 아이예요. 마리나 없으신 분들은 농장에서 만나면 한번 키워보셔요. 마리나도 이런 장미꽃 수형이 너무 예뻐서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 중에 하나고요. 홍포도도 저와 함께 2년 넘게 해준 아이. 여기 희성도 있고 저희 집 아모르 파티는 이런 모습이에요. 처음부터 로젯이 컸었어요. 이 아이는 로젯도 컸고 항상 이 모습으로 약간 이제 물이 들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 빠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줄어들지도 않고 얘는 이 모습 그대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블루엘프도 그 사이에 하나 껴있고요. 요 춘맹 두 포트에 있던 아이들 제가 하나로 이렇게 합식을 해줬답니다. 지난주에. 예쁘죠? 춘맹 예쁘게 잘 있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오팔리나, 이삐다육에서 데려온 얼큰이 오팔리나. <laughs> 여기에서 달달 달궈볼게요. 그리고 얘는 화이트 미니마고요. 누다도 있고 벤바티스 여기도 있어요. 얘도 어제 하엽 제거 좀 많이 해줬어요. 그리고 온슬로우, 얘는 흑법사. 얘도 좀 잠들러 가고 있는 중이죠. 입을 막 다물고 있어요. 트윈베리 제가 어제 물을 조금 줬어요. 그랬더니 물 반응 많이 하네요. 잘 됐어요. 얘가 많이 쪼글쪼글 해가지고 제가 어제 물 조금 줬답니다. 그리고 에게리아 밑에 자구 많이 컸어요. 여기 원래 외두였는데 올 봄에 자구 하나 달아주더니 이렇게 커졌어요. 이두로. 그리고 얘는 뮤즐리고요. 뮤즐리도 이렇게 예쁜 모습 유지해주고 있고, 아, 릴리시나 너무 귀여워요. 귀엽고, 여기 아보카도 크림, 꼬맹이 아보카도 크림이에요. 애기 아보카도. 그리고 얘는 크림티고요. 크림티도 이런 모습. 아, 예쁘죠? 그리고 라오이도 뽀얗고요. 뽀얗고 복숭아 색깔로 이렇게 물이 드는 것 같아요. 라오이. 얘는 저거 아이시그린. 아이시그린. 갑자기 또 이름 생각이 안 나서 <laughs> 얘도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이고 놀래라. 타이머를 땡겨놔가지고 얘가 갑자기 돌아가는 거예요. 어머야 놀래라. 놀래 놀래 놀래. 어머, 지미네 옥상대 간 떨어지는 줄 알았어요. 근데 얘는 지금 구웠다가 다시 켜놓고 가야 돼요. 제가 여기 영상 찍으려면 다치니까. 어휴 놀래라. 아이시그린 이렇게 잎장이 좀 짧아지면서 아우, 놀란 가슴 멈춰지질 않네요. <laughs> 요거 비치오리대. 아우, 너무 귀엽죠, 이 아이도. 여기도 온슬러 있고 여기도 온슬러 있고, 여기 아르제하고 여기에 있던 아르제하고 여기 있던 온슬러하고 둘이 자리를 바꿔줬어요. 아르제도 아직 예쁜 모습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속의 입장은 약간 초록하지만 연두연두하지만 그래도 예뻐요. 얘 바이올렛 퀸. 바이올렛 퀸은 이런 모습으로 있어주고 있고, 모나리자 자구들 이렇게 컸어요. 잘 크고 있고, 여기 달맞이도 이런 모습이고요. 저희 집에 레드벨벳 두 아이들, 요 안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 저 밖에는 완전히 초록이가 됐어요. 독일 샴페인도 레드 콘도, 그리고 요 레티지아 요거 빨갛게 물들었던, 겨울에 빨갛게 물들었던 아이잖아요. 지금도 약간 붉은기가 있긴 한데 여기 얘네들도 화분 분갈이 해줬어요. 제가 화분이 좀 커가지고 또 조금 작은 화분으로 이렇게 옮겨줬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얘도 레드문이에요. 레드문이 제가 두 개가 있어요. 요 로젯이 예뻐가지고 레드문 예쁩니다. 그리고 실루엣도 있고, 파랑새가 자구 달기가 힘들다고 하시잖아요. 잘 안 단다고. 근데 저희 집에 파랑새 올 봄에 이렇게 자구 하나 달아줬어요. 너무 예쁘죠? 핑크새가 되어 빨간새가 되어가고 있답니다. 파랑새가 이렇게 자구 하나 예쁘게 잘 있고요. 얘는 원종 자라고사, 그리고 얘는 마디바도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 나나 후쿠미니 아가들 좀 보실래요? <laughs> 이만큼 컸어요, 얘네들. 아, 올 봄만 해도 아가들이 나와가지고 신기했는데 거기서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나나 후쿠미니 아가들 잘 있습니다. 그리고 피치 생크림은 많이 좀 퍼졌어요, 잎장들이. 오므려져야 예쁜데 이제 새로 나온 잎장들이 이렇게 됐고요. 이제 가을 되면 예뻐질 것 같아요. 그리고 립스틱 자구를 또 하나 달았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갈게요. 얘는 이름이 뭘까요? 수련일까요? TP는 아닌 것 같고. 아우, 얘도 이름이 없어요. 이름표가 지워져가지고 너무 근데 귀엽죠? 예쁘죠? 이렇게 물들어가지고. 아이스 러브도 이런 모습이고, 피치스 앤 크림도 이렇게 예쁘고, 마로닐도 예쁘고. 아우, 출근하기 싫다. 아이들 계속 보고 싶다.
자, 마디바. 오늘은 마디바를 끝으로 해서 7월 25일 월요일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게 보내시고요. 이제 폭염이 시작된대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입니다. 자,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